아! 시비 걸었다, 끼?
아.
시비 걸어, 이 새끼야?
야, 미친놈인가.
개빡치게 하네. <laughs> 아, 미안하다, 얘들아. 아, 미안.
아, 야수 리포트 좀요.
아, 열받.
절레 절레.
무슨 소리야, 이건 또. 난 원래 항상 이랬어, 친구야.
지랄 좀. 이거 나중에 사람들 보면 존나
와, 진짜 방송하는 사람이라고 진짜 뭐하면 개쩐다, 진짜. 이런 것도 다 방송 소스니?
와.
와, 진짜 미쳤다, 진짜.
아,
방송은 솔직하게 하셔야 됩니다, 선생님.
진짜, 와, 진짜 왜 나한테 이걸 매도하네, 진짜.
둘 다 조용히 해.
설정은 필요 없어요.
둘 다 조용히 해.
그럼요.
시끄러우니까.
전
과한 설정은 해로운 거 아시죠?
진짜.
과한 멋있는 척도 해롭습니다. 적당히 하세요.
원적 원적 아니거든요.
<laughs>
지렸죠?
하나, 둘, 셋. 아, 지렸다, 지렸다, 지렸다.
<laughs>
아, 시비 걸었다, 끼?
아.
시비 걸어, 이 새끼야?
야, 미친놈인가.
개빡치게 하네. <laughs> 아, 미안하다, 얘들아. 아, 미안.
아, 야수 리포트 좀요.
아, 열받게 해가지고.
절레 절레.
아,
아, 뭐야, 이게 Q가 저렇게 질러져?
나이스. 나이스. 아, 까비.
나이스.
나이스.
나 죽는다.
나이스 리신. 나이스, 탈론. 지렸다. 직스 죽겠는데?
나이스.
이거, 얘, 아직 뭐, 아, 저, 노턴 해준 거였구나.
됐나? 까비.
나이스.
아, 뒤진다. 나 죽는다.
돼, 그거 돼? 나이스.
이건 돼. 근데 이거 다.
내가 궁 쓰면 나 죽는 거야. 사망이라고.
아, 궁 없음, 궁 없음. 궁 3초 안에 안 쓰면 못 써요, 저기서. 오래, 활동이 안 돼서.
아이샤. 이걸로 피하면 돼, 멍청아.
오, 이하라. 방금 좀
이것이
킬딸 오지게 잘하는데
멋있었다.
그럼요, 그럼요, 그럼요.
방금 좀 빨랐던 전멸은 좀 멋있었다.
시정해주세요.
아이씨, 포탑. 실템 데미지 거의 다 하지도 않네.
넙! 이제 끼다.
이거 직속이 전까지 버텨야 되는데.
아, 왜 버텨? 할 수 있어. 와야!
또, 또, 또.
죽었어.
제발 미니언! 오야, 씨.
와, 씨. 아, 궁 존나 잘 들어갔는데, 아.
나이스.
와, 녹턴 너무,
아, 파도 보니까 놀러 가고 싶다. 달린다.
와, 저걸 못 잡아? 와. 녹턴까지 잡는 거였는데, 아. 보여줘. 그렇지.
끝내자, 제발.
아, 녹턴 공포 존나 빡친다. 수은 가기도 뭐하고. 저것도 밀어봐. 트포 나온다.
맞죠?
게임 끝났네? 아, 아닌가?
못 끝내.
이거 밀어주세요. 녹턴아, 진짜 그만 나 좀 물어라. 미쳤어? 나이스. 아, 이거 가지 말고. 끝났네, 게임.
와, 진짜 너무 힘들었다.
아,
진짜 이게 뭐, 이게.
역대급 팽팽함이었다.